15년 만에 한국을 찾은 엔비디아 CEO 젠슨 황, 이번 에이펙을 계기로 한국 주요 기업들과 제조혁신 추진을 본격화하는데요. 삼성과 SK, 현대차와 네이버 등 이 주요 기업들이 엔비디아와 협력해 2030년까지 블랙웰 GPU를 공급받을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엔비디아 최신 AI 반도체인 블랙웰을 다른 나라에 주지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블랙웰이 다른 어떤 반도체보다 10년은 앞서 있기 때문에 특히나 중국에게 이 기술 패권을 절대 양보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미 전 세계는 AI 인프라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 중심에 있는 나라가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되겠는데요. 이번 에이펙에서는 한국이 AI 전환을 위한 최적의 시험대라고까지 평가를 받았고요. 앞으로 제조와 물류, 의료, 국방 등 전 산업의 디지털 전환 속도는 생각보다 더 빨라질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하반기에 이 AI 관련주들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할 텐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분야들 중에서 스마트 물류 로봇입니다. 한국 물류산업 종사자 수가 85만 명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근시일 내로 로봇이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이 4분의 1인 22만 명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22만 명이면 굉장히 많습니다. 로봇이 빠르게 대체할 수 있는 수요가 많다라는 건데요. 그 대표적인 기업이 쿠팡입니다. 엄밀히 따지면 한국 기업은 아니지만 한국 물류의 큰 파이를 차지하는 게 쿠팡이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쿠팡은 이미 AI 로봇 전문 인력 750대 이상을 고용해서 이 물류센터 자동화를 빠르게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쿠팡과 관련된 스마트 물류 수혜주 꼭 챙겨보셔야 할 텐데요. 제가 오늘 제2의 로보티즈가 될 수 있는 그런 추천 종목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하반기 수익 대박 나실 수 있을 거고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수익 더 배로 배로 많이 나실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최근 정부가 노동조합법 2, 3조 개정안 노란봉투법을 통과시키면서 산업계가 크게 술렁이고 있죠. 지금 많은 기업들이 한국을 떠나겠다라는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래도 기업들은 당분간 신규 채용보다는 이 산업용 로봇을 배치할 거라는 기대감이 훨씬 더 큰 상황인데요. 우리 주식시장도 그에 맞춰서 이 로봇주들의 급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노란봉투법이라고 하는 건요, 이 노동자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이 핵심 골자가 되겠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원청 나와라 파업하는 이 노조의 이 파워가 세지면서 기업들 입장에서는 파업 리스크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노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 공장 입장에서는 자동화 설비라던가 로봇을 투입하는 이 막대한 투자를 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요. 바로 로봇은 파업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초기 자금은 조금 많이 들 수가 있겠지만 지속 가능성과 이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리스크를 줄이고 로봇을 대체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 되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미 대기업들은 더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현대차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미국의 3대 로봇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는데요. 지분이 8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대표 제품인 로봇개 스팟을 인천공항뿐만 아니라 일본 히타치의 미국 공장에도 납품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포스코 제철소 현장에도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로봇 도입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건 이 로봇으로 대체가 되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하반기에 어느 곳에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다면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이 현대차랑도 관련이 있는 숨은 엄청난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현대차만 발빠른 게 아닙니다. 오늘 주제가 물류 산업 로봇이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유통물류업계를 사실상 장악하고 있는 기업 쿠팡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쿠팡은 앞으로 3년 동안 3조 이상을 투자해서 물류 인프라를 확장하겠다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물류 인프라가 확장된다라는 게 단순히 물류센터를 몇 개 짓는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지금 보시면 고령화 지역에도 쿠세권이 통할까 전국 구석구석 산골짜기까지 이 쿠팡 배송망을 깔아버리겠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쿠팡의 힘은 더 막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과정 가운데에 사람 대신 물류센터에 로봇을 대규모 투입하겠다는 게 특징인데요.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자동화 혁신을 통한 시장 지배력을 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최근에 피규어 AI와 같은 헬릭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보시면요. 사람이 하던 분류 작업을 로봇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즉 개발 단계가 아니라요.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미 이르렀다라는 건데요. 특히나 한국은 노란봉투법으로 인해서 공장 자동화 흐름이 굉장히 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쿠팡의 3조 투자까지 얹어진다면 산업용 로봇 관련주는 앞으로 주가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초기 단계에 반드시 잡으셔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첫 번째 대박 추천주는요. 쿠팡의 3조 물류센터 자동화 투자와 직결되는 핵심 공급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쿠팡이 앞으로 이 쿠세권 100%를 만들겠다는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쿠세권이 늘어날수록 물류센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 물류센터 안에 로봇이 채워진다면 이 기업의 매출은 그냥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이미 시장에서 이 회사를 쿠팡 로봇 대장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실적 성장도 뒷받침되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쿠팡 효과까지 겹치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날아가기 직전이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 쿠팡 로봇 대장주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추천주는 바로 현대차 그룹의 로봇 투자 확대와 직결된 현대로봇 투자 대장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현대차가 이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죠. 자, 그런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 로봇 투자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최근 뉴스 기사를 제가 따온 건데요. 지금 연말부터 현대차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투입되고 연 3만 대 규모의 미국 로봇 공장 신설 계획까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잡아가신다면 우리가 앞으로 이 로봇 투자가 늘려지는 현대차 그룹의 핵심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건데요. 많은 분들께서 로보티즈를 떠올리시겠지만 오늘의 종목은 로보티즈가 아닙니다. 제2의 로보티즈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오늘 타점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세 번째 마지막 종목은 삼성전자 관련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삼성도 빼놓을 수가 없는 대기업이죠. 반도체는 물론 이 디스플레이 공정 90% 이상 자동화를 완성해줄 퍼즐과 같은 엄청난 산업용 로봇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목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산업용 로봇들 지금 투자할 타이밍이 맞는가? 여러분들 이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짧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 휴머노이드 로봇들은 본격적인 상용화와 매출 반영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한 상태인데요. 하지만 산업용 로봇들은 이미 과거부터 꾸준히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고 실적도 현재 진행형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산업용 로봇들이요, 쿠팡과 현대차, 삼성전자와 같은 대기업들 현장에 이미 대규모로 도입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현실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의 자회사죠. 기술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하지만 실적이 기술력만큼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매출이 전년도 446억 적자에서 29억 원으로 적자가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적자 상태이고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두산 로보틱스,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관심을 받았던 로봇입니다. 하지만 실적은 여전히 과제인 상태죠. 영업 손실이 무려 마이너스 4,120억입니다. 직전 연도 1,900억 적자에서 2배 이상 악화가 된 상태이고요. 협동 로봇 시장에서 점유율 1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지만 여러분들 실적 기반으로 주가가 받쳐주기에는 아직 시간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현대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여러분들 유명하죠. 현대에서 적자를 끌어안고서도 인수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업 손실액이 마이너스 4,405억 원 정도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이 흑자 전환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경우에는 현대차가 80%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외에 나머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소프트뱅크에게는 적자나는 기업 애물단지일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찌되었든지 간에 결론을 좀 내보자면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들은 트럼프 관세 영향도 없고요. 글로벌적으로 돈이 미친 듯이 몰리면서 이 미래에 대한 성장 기대감을 싹싹 끌고다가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제가 지금 로보티즈의 주봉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적자가 나도 차세대 산업이라는 성장 기대감을 싹 다 긁어 모아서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미 이렇게 오른 거 말고요, 앞으로 오를 산업용 로봇을 미리 잡아놓자라는 건데요. 제2의 로보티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노란봉투법 통과 이후에 기업들의 인력난 심화, 그리고 쿠팡과 현대차와 대기업들의 공격적인 투자 확대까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휴머노이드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을 봐야 하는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쿠팡과 현대차와 삼성전자 이 산업용 로봇에 직결되는 대박 수혜주 세 가지를 집중 분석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테마성 뉴스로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이전 영상 꾸준하게 챙겨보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꾸준하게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들 올려드렸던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명확한 매출과 성장 모멘텀 갖추고 있는 세 가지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항상 저 유리와 함께 해주시는 감사한 시청자분들께 제가 말로만 감사함을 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영상 외에도 여러분들 종가에 베팅하시면 다음날 수익 보시는 데 도움 되시라고 종가 베팅 세 가지 종목 무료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저번 주 금요일 10월 31일자에 추천해드렸던 로보티즈와 티로보틱스, 켐트로닉스 오늘 고가 기준으로 27%, 29%, 29%까지 올라줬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도 계속해서 로봇주 영상도 올려드리면서 강조드렸던 부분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저 유리와 함께 수익 보신 유리 구독자분들 먼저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 세 가지 종목 오른쪽 보이시는 약속의 시간 3시의 방에 구독자 100% 무료 실전매매 신호방에 우리 구독자분들 초대해드려서 제가 10월 31일자 오후 3시경에 여러분들께 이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렸습니다. 시장에서 이슈인 종목, 차트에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종목들 제가 선별하고 선별해서 시장의 이슈와 함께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유리 구독자분들께서 매번 이렇게 제 영상 몇천 분씩 챙겨봐주고 계신데 여러분들 수익 놓치시면 제가 굉장히 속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타이밍 맞춰서 세 가지 종목 정리해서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도 꼭 챙겨봐 주시고 여러분들의 주머니도 두둑하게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투자라고 하는 게 제가 추천드리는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가 투자 하루 이틀 할 게 아니다 보니 여러분들 스스로 이 수익 내시는 방법 익혀가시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스스로 이 수익 내는 방법 익혀가시면서 수익도 조금 보시라고 이 급등주 검색기 설정법 자세하게 정리해서 무료 공유해 드렸었는데요. 자, 그런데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댓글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시적으로만 무료 공유 연장해서 드릴 테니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받아가셔서 꼭 설정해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돈을 썼던 종목, 즉 거래량이 터진 종목은요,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1, 2%로 끝나지 않습니다. 보통 10%, 20% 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이 설정법에 따라서 조건 만족 시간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해 나가시는 방법 연습해 가신다면 꾸준한 수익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는 방법까지 익혀가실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항상 혼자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셨거나 언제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던 우리 시청자분들 계신다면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 참여하시고, 저는 우리 채널이 더 앞으로 성장하라고 무료 이벤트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유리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거 무료로 공유 받으셔서 설정하시면 이렇게 유리의 매집주 포착기가 보이실 텐데요. 자, 오늘도 보시면 굉장히 많은 종목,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침에 이 조건 만족 시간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만 잘하셨다면 이 많은 종목들 안에서 수익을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 올랐던 종목들이 괜히 오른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이 바닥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눌렀다가 기술적 반등 나오자마자 큰 급등을 만들어내는 종목들도 있고, 자, 그리고 보시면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켐트로닉스, 로보스타, 로보티즈, 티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클로봇, 여러분들 보시면 이 지금 급등 나온 종목들만 보셔도 어느 종목, 어느 섹터에 돈이 몰리고 있는지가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뉴스에서 이게 좋다더라, 내 주변에서 이게 좋다더라, 내가 보는 종목들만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자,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안 보이는 종목들도 세력들이 어디다 돈을 쓰고 있는지를 알고 계셔야 우리가 하반기에 그리고 이 미래 시장의 수익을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무료 공유 받아가셔서 우리 하반기 수익과 우리 미래의 수익 저 유리와 함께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집주 포착기 설정법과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약속의 시간 3시의 방에 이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요, 제가 유튜브에 올릴 수는 없다 보니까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무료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링크 클릭하시면 아주 간단한 설문 두 가지가 보이실 텐데요. 오늘 보고 오신 영상 아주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고, 중요한 건 유리 보고 왔다, 유리 구독자다 남겨주시는 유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모두 다 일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주식장이 지금 또 상승장이죠. 마음 한켠으로는 불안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 계속 올라가는 거 맞나 싶기도 하고 주변에서는 수익 보는데 나는 뭘 사야 할지 모르겠고 그러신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투자라고 하는 게요, 오늘 하루하고 끝내시는 게 아니잖아요. 연습도 필요하고 공부도 필요하고 그런 겁니다. 돈을 쫓아간다고 해서 돈이 나에게 뚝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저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 통해서 하반기에 저 유리와 함께 수익 대박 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오늘의 대박 종목 가볼 텐데요. 여러분들 아직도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안 남겨주셨다면 굉장히 섭섭합니다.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대박주는요, 바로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자, 여러분들 쿠팡이 앞으로 3년 동안 3조 원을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는 기업이 바로 코닉 오토메이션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에서 쿠팡 대장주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 코닉 오토메이션이 되겠는데요. 이 코닉 오토메이션은 단순한 로봇 제조사가 아닙니다. 쿠팡 물류센터 자동화에 필요한 핵심 솔루션과 장비를 직접 공급하는 기업으로 자율주행 로봇 핵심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두 가지를 정리해 보자면요. 첫 번째는 쿠팡 3조 원 투자와 직결된 기업이고요. 두 번째는 노란봉투법 시행으로 자동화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서 이 코닉 오토메이션이 이 물류 산업에서 반드시 필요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쿠팡뿐만 아니라요, CJ도 이 코닉 오토메이션 공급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이 물류업체들, 유통 물류업체들이 이 시장에 뛰어듦에 따라서 코닉 오토메이션과 같은 핵심 공급업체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세 가지 재료가 맞물리면서 코닉 오토메이션이 또 한 번의 주가 상승을 할 모멘텀이 왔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바닥을 다지고 나서 거래량 엄청나게 터트려주면서 세력들의 진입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근에서 차익 실현 물량 딱 한 번 나와주고 나서 이전 상단 매물대 소화하기 위한 N자 파동 바닥 다져주면서 반등이 나와줄 타이밍이 오고 있는데요. 우리 유리 구독자분들 조금 더 실시간으로 저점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인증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두 번째 대박 추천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두 번째 추천주는요, 바로 현대무벡스인데요. 현대차는 단순히 자동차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죠. 여러분들 보스턴 다이내믹스라고 하는 미국의 로봇 기업, 3대 로봇 기업을 인수하면서 AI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AI factory 전문 기업 현대무벡스라고 되어 있죠.
현대무벡스가 단순 물류장비 회사가 아니라 현대차 AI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자동화 솔루션을 턴키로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자, 여러분들 턴키라고 하는 건요, 단순히 로봇 장비를 공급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한 방에 제공하는 기업이라는 의미입니다. 말 그대로 한 번 프로젝트를 맡기면 설계부터 시운전, 유지, 보수까지 모든 걸 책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라인이 깔릴 때마다 매출이 줄줄이 반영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특히나 현대차는 최근에 노란봉투법으로 인해서 인력난을 겪고 있는 상태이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미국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 현대차의 전기차 공장 증설과 기존 라인 개선 작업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동화 장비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면 현대무벡스의 주가도 고공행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로봇과 AI의 협업, 현대차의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인 이 현대무벡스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특히나 노란봉투법 통과로 인해서 현대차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인력난, 애를 먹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산업용 로봇의 주가 상승 랠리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다 보니까요. 현대무벡스도 주가 상승이 이미 시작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바닥권 다지고 나서요. 세력들의 진입과 함께 중간 차익 실현 물량 잠시 눌렀다가 다시 한번 더 쓸어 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근에서 실시간 타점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유리 구독자분들께는요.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 인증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유리 구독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현대무벡스 지금 부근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보니까 제2의 로보티즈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추천드렸었던 두 가지 종목 10배 이상의 급등이 기대가 되는 산업용 로봇 현대무벡스와 코닉 오토메이션, 여러분들 주가 상방에 동의가 되시는데 혹시나 나는 혼자 매매만 하면 손실 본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목 매수 매도 가격 궁금하시다 하시는 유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도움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클릭하셔서 오늘 산업용 로봇 보고 왔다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두 가지 종목 가격 공략 내용과 매수 추천가 1차적인 목표 가격 정리해서 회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돈 받는 거 일체 없고요. 돈 달라고 하는 건 모두 사기니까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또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감사한 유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오늘 삼성전자 로봇 히든주 이것까지 하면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요. 이 종목 따로 삼성 수혜주로 올려드릴 텐데요.
히든 종목 남들보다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제가 산업용 로봇 보고 오신 우리 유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구독 인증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오늘 추천드렸던 두 가지 종목 타점과 내일의 히든주와 종가매매 급등주 추천까지 모두 다 산업용 로봇 보고 오신 우리 시청자분들 반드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반기 함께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대박 나시는 그날까지 저 유리가 좋은 종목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셔서 매일같이 투자 인사이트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